내가 욕 들어먹어야 하는 상황인 거니? 너 지금 미쳤어? 이 정도 해주는 처가댁이 어딨다고 내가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해? 돈 해주고도 시부모 자존심까지 생각해서 말도 못하고 숨겼어야 하는 거냐? 고 제가 난리치니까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그냥 우리 엄마가 자기는 못 해주는데 사돈댁에서 해주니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서 그래. 너는 그런 것도 이해 못하냐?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집 잘못 가서 친정에서 이렇게 해주는 우리 엄마 기분은 어떻겠냐고, 왜 너희 엄마 기분만 생각하냐고 했어요. 나도 지금 진짜 기분 나쁘고 도대체 잘못한 게 없는 내가 왜 이딴 소리 들어야 하냐 했더니 갑자기 성의 없는 사과를 하더라고요. 아, 알았다. 그만하자. 미안해. 남편이 이러는 이유가 있어요. 시어머니가 제 앞에서도 친정 얘기 들으면 기분 나쁜 티를 팍팍 내시거든요. 아, 무슨 돈 쓰고도 이런 대접을 받는지. 미안해서 그런 거면 이런 반응이 아니겠죠. 아이고, 우리는 못 해주는데 미안해서 어쩌냐. 이런 반응이면 저도 어머님 그렇게 생각하시지 말라고 좋게 얘기하겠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못 들은 척하고 기분 나쁜 티만 내고 돈뿐 아니라 육아도 친정에서 많이 도와주시는데 맨날 못 들은 척해요. 빈말이라도 사돈댁 고생 많으시다고 이야기하시는 거 못 들어봤습니다. 저는 짜증나서 반응 나올 때까지 계속 얘기하고요. 시댁에 더 짜증나는 건 제사 같은 건 또 엄청나게 중요시하고 명절 전날 당일 당연히 시댁 가는 거고 아들 낳아서 대이으란 소리도 들어보고 돈 빼고는 모든 걸 다 제대로 하려고 하는 조선시대 사람들 같은 뻔뻔한 시댁이었어요. 이것 때문에 시어머니랑 대판 싸운 적도 있어요. 정말 소리 지르고 싸웠어요. 영 끊거나 이혼할 생각으로요. 저도 참고는 못 살겠더라고요. 그래도 친정이 든든하니 할 말은 하고 사는데 대신 자격지심 시댁 상대하는 게 너무 힘드네요. 주변엔 친정에서 더 해줬다 해봤자 이 정도 차이 나는 집도 없고 그래서 공감도 못 받고 친정에 잘 살고 지원 많이 해주신 분들 어떻게들 사시나요? 왜 이리 자격지심을 부리는 걸까요? 저희 시댁은요. 저희 집에서 돈 더 해줬다고 시댁처럼 명절에 와서 요리하라 하기를 하나, 연락 강요하기를 하나, 그저 사이 오면 챙겨주기 바쁘시고 자기도 처가댁 편하다고 인정하던데 시댁은 그저 남자의 부모란 이유로 왜 갑질을 하는 건지 답답하네요.
추가. 제 이야기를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감사 인사가 받고 싶다가 아니라요. 시댁에서 먼저 물어보셔서 친정에서 받았다 얘기하면 기분 나쁜 티를 내신다는 거예요. 받았다는 걸 그럼 숨겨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받았다 말하는 게 생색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부분을 시댁에서 알 필요도 있다고 여겨지고요. 남편 말이 자기 엄마가 기분이 안 좋아졌다고 괜히 말했다고 그러는데 해주고도 기분 생각해서 숨겨야 하니 제 입장에서는 답답하고 화가 치밀었어요. 차도 친정에서 줬는데 시댁 갈 때 못 타고 가겠다 그러더라고요, 남편이. 시부모님, 특히 시어머니가 항상 저러시거든요. 큰 거 아니라도 그냥 애 장난감도 친정에선 시댁에서 사주셨다고 하면 응응이 좋겠네, 할머니가 사주셨구나 하고 이야기하는데 시댁에선 무슨 친정에서 사준 건 말하면 안 되는 금기사항처럼 눈치 보여요. 애가 자전거 타고 놀았다고 왜 할아버지가 사줬다 하면 자전거 타서 재밌었겠다 해줄 수 있는 거를 친정에서 사줬단 그게 싫으신지 못 들은 척 하세요. 자전거 다음에 이야기 나오면 우리 응응이 자전거 언제 타보지? 이런 식으로 모르는 척 얘기하고요. 제가 처음으로 친정에서 받은 것을 말한 건 집 살 때 큰 돈 받아서 그건 얘기가 나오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시댁에서 저희가 집 샀다고 탐탁지 않아 하셨거든요. 너네 돈이나 있니? 대출을 얼마나 받았길래? 아니, 왜 이렇게 비싼 집을 샀어? 나중에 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하시면서 엄청나게 잔소리하시고 화내시고 난리가 나셔서 얘기 나온 거였고요. 지원해 주셨다 하니 못 들은 척하고 또 딴소리하고 그러시길래 기분 나빴는데 남편은 그 상황 다 봐놓고는 나중에 저보고 엄마가 기분 안 좋다 그런 말 한 거고요. 못해줘서 미안하다 이랬으면 저도 좋게 넘어갔을 거란 말을 쓴 거는 시어머니가 기분 나빠했다길래 왜 기분이 나쁘시냐 했더니 못해줘서 그런 거라고 남편이 말했다고 해서 적은 거고요. 바라는 거 많은 거 적은 건 딱히 미안해하시지도 않고 그냥 기분만 나빠하시고 저보고 출가외인이라 하고 제사 물려받으라느니 맞벌이라도 애는 엄마가 보는 거라느니 남편 설거지 하려 하면 네가 왜 하냐며 소리 지르시고 그러는 등등. 이건 돈이랑 상관없이 저도 화나서 참다가 터져서 싸웠던 겁니다. 저는 감사 인사 바란 적 없어요. 어느 댓글에서 저보고 생색낸다고 하시던데 그럼 아예 친정 지원 말하지 말한 건가요? 대출 받는다고 거짓말이라도 했어야 하는 걸까요? 후기.
이 상황이 너무 답답해서 남편하고 이야기를 했어요. 더 이상 반복하고 싶지 않아서 남편에게 말했어요. 친정에서 받은 거 돌려드리자고. 집에 들어간 돈이랑 차부터 친정에 돌려드리고 앞으로 친정에서 지원받지 않겠다 했죠. 그랬더니 뭐 또 그렇게까지 하냐고 그때부터는 진짜 미안한 척 사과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부터는 자기가 중간에서 시댁 차단도 잘하고 시어머니가 친정 지원에 기분 나빠하시지 않게 이야기를 잘 하겠다고 하면서 친정에 전화를 해서는 감사하다는 둥 액션을 막 취하더라고요. 솔직히 좀 간사함을 느꼈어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다 돌려드리지 않은 게 처음이어서 그런지 남편도 많이 당황한 것 같더군요. 이 상황을 온전히 느끼고 변하기를 바랄 뿐이에요. 적어도 남편이 친정에 감사할 줄 안다면 제가 이렇게까지 섭섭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서요. 저 역시 너무 일일이 시댁에서 말하려고 하지는 않겠지만 또 눈치도 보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댓글. 어차피 좀 이따 남편분 님 편 돼요. 왜냐고요? 자기도 처가가 좋거든요. 자기 부모가 못해준 거 지금 처가 부모님께서 다 해주시잖아요. 그러면서 비난이나 경멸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잘해주시고 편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느 순간 처가 가는 비율과 시가 가는 비율이 확 달라집니다. 처가 가면 맛있는 거 좋은 거 사주시거든요. 그리고 우리 아기 대접해주거든요. 편한 분위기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대릴 사유화 되는 거죠. 아마 이 확률이 팔십 퍼센트라고 봅니다. 자꾸 그러면 너랑 이혼한다, 힘들다 이런 몸짓만 남편에게 꾸준히 하세요. 혹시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지나치게 효자라면 꼭 님 앞으로 재산 돌리고 짧은 시간 안에 이혼하세요. 애 있어도 돈 있는 집에서 뒷바라지 해주면 이혼 별거 아닙니다. 주도권은 님이 가지고 있으니 그 불합리한 요구 다 들어주지 마시고 할 말 하시고요. 두 번째 사연. 회사에서 잘린 나에게 위로는커녕 폭언하는 남편. 도저히 못 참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남편이 네 살 연상이고요. 아직 아이는 없어요. 정말 딱 반반 결혼했고 생활비부터 공과금까지도 반반 내고 있어요.
지금 생각하니 집안일은 제가 훨씬 더 하는데 남편은 매일 우리처럼 공평한 부부는 없을 거야. 우리처럼 공평하게 살면 싸울 일도 없잖아. 이 말을 입에 달고 살았네요. 그땐 사랑해서 그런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 생각하고 이상한 줄 몰랐는데 그게 너무 후회돼요. 제가 전염병 터지고 일거리가 줄더니 칠월 말에 잘려서 지금 두 달 넘게 백수 생활 중이거든요. 일자리 자체도 거의 없고 취업난도 너무 심하고 그래서 취업이 안 돼서 집에서 놀고 있는데요. 제가 집에서 노니까 남편이 그나마 하던 집안일도 자기는 일하느라 힘들단 핑계로 딱 다 그만두더라고요. 그러면서 네가 백수니까 집안일은 다 해야지. 나는 힘들게 일하고 오잖아 하길래 그게 맞는 건 줄 알고 집안일 혼자서 다 했어요. 근데 그 고마움은 모르고 매일 밖에서 돈 버는 게 힘들다고 집에서 저는 노는 것처럼 말하고 무시하듯이 그러길래 서서히 마음 한구석에 서운한 감정이 쌓이고 있었죠. 저도 일 잘리고 자존감이 너무 떨어져서 그런 말들에 대꾸도 못했던 제가 참 바보 같네요. 근데 웃긴 게 집안일 혼자 하는 건 전업주부잖아요. 전업주부가 생활비를 내나요? 돈은 남편이 버니까 집안일은 전업주부가 하는 거잖아요. 근데 남편 왈, 이번 달 생활비랑 공과금 왜 안 줘? 하길래 당황해서 아무 말 안 하니까 정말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오늘 안에 넣어줘 하네요. 그때라도 화를 냈어야 했는데 또 바보처럼 참았어요. 그렇게 백수되고 나서 한 번도 빠진 적 없이 생활비 반반, 공과금 반반 다 냈네요. 집안일은 혼자 다 하면서요. 그러다가 저번 주에 쌓였던 게 저도 폭발한 거죠. 제가 하루에 많이 먹으면 두 끼 먹어요. 보통 제 돈으로 간식거리 사다 놓고 대충 아침 겸 점심 때우고 저녁에 남편 퇴근하면 한 끼 먹거든요. 그러다 보니 엊그제는 되게 배가 고파서 여보 빨리 씻고 나와, 배고프다. 얼른 같이 먹자 했는데 수건으로 머리 털면서 저를 무시하는 눈빛으로 온종일 하는 것도 없으면서 배는 고픈가 보네 하더라고요. 그 말에 그동안 쌓였던 게 미친 듯이 폭발하면서 떡볶이 냄비를 그냥 바닥에 엎었어요. 정말 이십칠 년 살면서 제가 그렇게 폭력적인 모습 보인 거 처음이었네요. 내가 집에서 놀고 싶어 노냐고, 나도 힘들다고, 백수된 이후로 내가 집안일 다 하면서 생활비 한번 안 밀리고 다 냈는데 네가 뭔데 날 무시하느냐고.
네가 나한테 용돈을 한번 주길 했느냐고. 보통 남자들은 여자가 일 잘리면 생활비 남자가 다 내고 오히려 용돈 챙겨주며 여자 위로한다던데 너는 찌질하고 돈도 못 버니까 그런 선심도 쓸 줄 모르는 것 같다고 제가 막 울면서 쏴붙였는데 처음에 듣다가 마지막에 찌질해서 돈 못 번다는 말에 남편도 눈 뒤집혀서 일 잘린 한심한 저보단 자기가 낫다고 하더군요. 그대로 핸드폰만 집어들고 친정으로 왔어요. 아, 정말 엄마 아빠한테 결혼한 딸이 이런 모습이나 보여주고 가슴이 찢어질 것 같네요. 말하진 않았지만 다 느끼시겠죠. 정말 이제부터 전 어찌해야 할까요? 후기. 친정 온 날 그날 밤에 결국 사정 다 얘기하고 이혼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시부모님이 늦은 밤에 전화 오셨길래 그쪽에도 사정 말하니까 아무리 그래도 냄비를 엎고 남편한테 그렇게 막말을 하느냐고 저보고 가정교육 운운하시더군요. 그 와중에도 자기 아들 편드는 그 말에 화나서 당신 아들이랑 헤어질 테니 연락하지 마시라 하고 확 끊어버렸네요. 한 번도 시부모님한테 화낸 적 없고 오히려 엄청나게 챙겼는데 그동안 쌓였던 게 그냥 폭발하듯이 다 올라와서 그렇게 쏟아내고 부모님 품에서 펑펑 울어버렸네요. 남편 목소리도 듣기 싫어서 이혼하자 문자만 남겼더니 연락 없다가 일주일 지난 엊그제 찾아와서 그만하고 집에 가자고 서로 심하게 했으니 퉁치고 끝내자 하길래 저희 아빠가 멱살 잡고 끌어내셨어요. 와서 싹싹 빌었으면 아빠도 저를 설득하려고 하셨는데 저런 식이니.